음, 인성아, 오늘도 너 자신과의 한번 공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공부라는 게 뭘까 과연? 우리가 흔히 어, 어떤 것을 배우고 지식을 쌓는 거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지식이 배운 것과 지식이 삶에 이렇게 일치가 돼야지 그게 참다운 지식이고 생활의 지식이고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어, 모든 것을 지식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지식이 어떤 철학과 그리고 과학과 그리고 생활에 그것이 이렇게 딱 어, 일치가 돼야지 어떤 지식의 생명이 있는 것 같아. 그래, 네가 대학원 심리학을 이제 시작을 했잖아. 그 심리학이라는 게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 수많은 학자들이 어, 자기의 나름대로 관점으로 해서 지식을 많이 정립을 해놨잖아요. 근데 그 지식이 어떤 그 학자들의 보는 방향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코끼리를 두고 누구는 꼬리를 만지고 누구는 다리를 만지고 누구는 코를 만지고 그렇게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너는 이 지식을 지금 대학원 다니면서 어떤 심리학 보이지 않는 영역, 미지의 영역을 새롭게 탐구하고 내가 지금까지 겪었던 이 마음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음, 다른 분들이 쓴 책을 보고 그리고 내 마음의 교보재를 활용해서 충분히 이렇게 공부할 수 있고 정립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. 그리고 지금이 딱 매번 얘기하는 건데 어떠한 마음적인 작용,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갈등, 그리고 뭐 고민, 너도 해봤잖아요. 그리고 분노, 그리고 사랑, 또 좋아하고 미워하고, 또 갖고 싶고 버리고 싶고, 그런 수많은 마음 작용을 네가 경험을 했잖아요. 그래서 어, 학문적으로 정립한 부분에 대한 어떠한 그런 지식적인 개념을 딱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네가 찾아보는 거야. 찾아보고 너의 마음의 책을 어, 너의 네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책을 보고 어, 너의 나름대로 어떠한 어, 정립을 해가는 그런 식인 것 같아.
그래, 지금 대학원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쭉 보니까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고 적당한 때에 적당한 공부를 선택한 걸 잘한 것 같아. 그래서 이 부분을 놓치지 말고 조금 피곤하더라도 음, 그에 대한 책을 좀 읽고 그리고 메모하고 기록하고 너의 마음의 도구를 한번 보고 네가 지금까지 어떻게 마음을 썼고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어떤 마음이 일어났고 그 마음을 어, 네가 스스로 방향을 바꿔 부분도 있고 치유한 부분도 있잖아요. 그래, 그 부분을 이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너를 발견해 나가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또 상대를 발견해 나가는 시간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. 공부가 재밌을 것 같아. 누가 시켜서 하는 공부가 아니고 네가 돈 들여가서 시간 투자해서 피곤한 몸 이끌고 가서 공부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피곤하더라도 재밌는 공부가 될 것 같아. 시간은 어차피 가는 거잖아요. 어차피 시간은 흘러가는데 너의 생활의 폭을 어떤 인간관계 그리고 불필요한 시간 그런 부분도 네가 좀 시간 관리 통제도 좀 해야 될 것 같아. 또 어떤 인간관계도 조금 어, 포커스를 맞춰서 좀 해야 될 것 같아. 그래, 이렇게 새롭게 시작한 어떻게 보면은 죽을 때까지 공부잖아요. 죽을 때까지 공부인 이 너의 시간을 한번 재밌게 한번 여행을 한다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자. 알았지? 늘 얘기하지만 너는 누구지? 너는 어디서 왔어? 어디로 가는 거야? 너의 인생의 지향점은 뭐고? 네가 죽음의 문에 왔을 때 영원한 어, 죽음의 문에 들었을 때 너는 무엇을 남기고 어, 어떻게 마칠 거냐? 내일 당장 죽어도 그래도 늘 오늘이라는 이 시간, 찰나찰나의 시간에 대해서 후회 없는 시간으로 그렇게 호흡하고 숨쉬고 늘 성찰하고 너를 되돌아보고 그런 시간으로 살았으면 좋겠어. 음, 늘 시간 시간이 멋진 여행이라 생각하고 여행을 한번 즐겨보자. 알았지?